오늘 알바니아 티라나를 떠나서 몬테네그로의 코토르로 가는 8시 버스입니다. 한국에서 이렇게 표를 예매해 가지고 와서 버스 타고 오늘 한 6시간 정도 가야 되는데 꽤 먼 거리입니다. 타고 이동하겠습니다.
Ja bi ga oprao danas u zonu malo da ga preprskamo pa.
4시간 반을 달려서 몬테네그로의 포드리고차라는 도시에 도착했습니다. 처음 이제 휴식 시간을 갖는 겁니다. 국경에서 너무 많이 대기해가지고. 그런데 여기는 요 안에서 머물러야지 대합실 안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. 뭐 먹을 거리는 요 카페 하나밖에 없어요. 여기서 뭘 좀 다 먹어야 되는데 음료하고 커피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공항처럼 이렇게 막아놔가지고 못 나갑니다. 나가지 못하고 안에 있어야 됩니다. 포드리차 터미널 한쪽 대합실입니다. 우리는 요 잠깐 쉬기 때문에 못 나갑니다. 지금 오후 3시, 아침 8시에 탔으니까 7시간 걸려서 코토르에 도착했습니다. 요게 우리가 타고 온 버스고, 이제 뭐 빵 한 조각밖에 못 먹어가지고 뭐 좀 먹어보고 숙소를 찾아가겠습니다. 야, 참 어떻게 7시간 국경까지 오느라고 국경에서 통과하는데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오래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. 코토르성 남문. 길이 없을 것 같은데 가면 길이 있는 곳. 한국인이세요? 아, 그렇군요. 언제 오셨어요?
저 어제 왔어요.
아, 남문으로 들어오면 이렇습니다.
왼쪽으로 가면 성곽 위로 올라갈 수 있고, 여기 호스텔이 많아가지고 코토르에 처음 나왔는데 사람 많고 크루즈가 있길래 한번 찍습니다. 검은 산이라는 뜻의 코토르. 저 위에 성 보이죠? 화장실 들어가는 문. 펍. 낭만적이죠? 그냥.
Everything I need and more. It's written all over your face. Maybe I can see your halo. I pray it won't fade away. But I can see your halo, halo. I can see your halo, halo. I can see your halo, halo. Hit me like a ray of sun, burning through my darkest nights. You're the only one that I want. I'm addicted to your lies. I swear I'll never fall again. I swear I'll never fall again.